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육십삼 쪽입니다. 교과서 육십삼 쪽. 자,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아마 중학교에서 어, 배웠던 그런 내용이 중복돼서 나올 거고요. 그리고 고등학교에서 새롭게 어, 진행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잘 듣고, 특히나 최대 최소 문제는 우리가 음, 시험 문제 상당히 많이 나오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잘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자, 교과서를 먼저 음, 생각을 해 보도록 합니다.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 살펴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트를 보고요. 자, 개념 열기 부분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오른쪽 그림은 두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일. 자, y는 y는 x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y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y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자, 요런 그래프를 봤을 때, 요런 형식의 그래프를 봤을 때 우리는 머릿속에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요거, 아, 요런 그래프네. 요 그래프가 뭐지? 아, 요 그래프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다. 평행이동. 그죠? 자, 그럼 요런 그래프는 뭘까요? 요런 그래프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삼만큼 평행 이동했다. 이런 평행 이동했다. 음, 어, 우리 많이 살펴봤던 내용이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에 지금 교과서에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그래프가 첫 번째 일 번 그래프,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게 일 번 그래프. 자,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게 이 번 그래프. 이렇게 그래프를 살펴보면서 그래프를 보면은, 자, 그러면 y는 x제곱 플러스 일에서 함수값. 자, 함수값 중에서 함수값은 우리가 뭐죠? 함수값. 함수값. x에 대응되는 y값이죠. y값. 대응되는 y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구하시오. 가장 큰 값. 자, 쭉 어, y축을 따라서 쭉 올라가 보면, y축을 따라서 쭉 올라가 보면 이 그래프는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여기 올라가 있죠. 여기. 그죠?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여기 올라가 있죠. 어, 따라서 어, 이 함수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은 우리가 뭐라 그런다? 음, 함수값 가장 큰 값. 음, 일 번이죠. 일 번. 뭐가 돼요? 일이다. 음, 함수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은 일이다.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일이다. 자, 그러면 이 번 보세요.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의 함수값 중에서 가장 작은 값. 가장 작은 값을 구하세요. 이런 얘기예요. 가장 작은 값. 잠깐만요. 다른 거네. 자, 그러면 함수값 중에서 함수값이 이제 빨간 선을 따라서 내려오는 것. 빨간, 빨간 작은 값이니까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기 시작해서 쭉 내려오다가 어디까지? 여기 내려오면 끝났죠. 더 이상 밑에는 그래프가 없죠. 그죠? 그래서 어, 대응하는 y값인데 그 y값 중에서 가장 작은 값, 그것을 우리가, 그것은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 영이 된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함수값 중에서 가장 큰 값, 함수값 중에서 가장 큰 값, 이것을 뭐라 그런다? 최대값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가장 작은 값, 가장 작은 값, 그것을 우리가 최소값이라고 한다. 자, 그러니까 최대값, 최소값은 함수값 중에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 그러니까 y값 중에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다. 따라서 아까 우리 얘기했던 거 y는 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y는 마이너스 x제곱 일, 함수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은 x가 영일 때 일이다. 따라서 최대값은 얼마다? 일이 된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얘기죠. 따라서 이거 뭐라 그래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의 최소값은 없다. 보세요. 지금 요 파란색 그래프를 우리가 살펴보는 건데, 파란색 그래프를 살펴보는 건데, 파란색 그래프는 요 일을 밑으로 계속 일 밑으로 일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 밑으로 한없이 그래프가 내려가죠. 그러니까 가장 작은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또한 어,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함수, 함수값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은 x가 삼일 때 최소값이 영이다. 함수값이 영이다. x가 삼일 때 영이에요. 이 밑으로는, 이 밑으로는, 요거 밑으로는 영 밑으로는 그래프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죠? 따라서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의 최소값은 얼마다? 영이다. 영이다. 그러나 보세요. 이 빨간색 그래프는, 빨간색 그래프는 위로 한없이, 위로 한없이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죠? 따라서 최대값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해볼 수 있냐면, 어떻게 정리를 해볼 수 있냐면, 음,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보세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x의 값의 범위가 실수 전체 집합일 때 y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자, 밑에서 한번 써볼게요. Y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요걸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했었냐면은, 뭐라고 이야기했었냐면 이차 함수의 표준형이다. 이 표준형을 가지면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다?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자, 요것을 보면 우리가 꼭지점이 있어요. 꼭지점. 꼭지점. P, Q다. 자, 이차 함수의 특징을 보면 그래프가, 이차 함수의 특징을 보면 그래프가 어, 두 가지 그래프가 나오죠. 두 가지 그래프가 나와요. 어떻게 두 가지 그래프가 나오는지 어, 봅시다.
자, 어떻게 그래프가 나오는지 지금 보이죠? 어, 화면을 보시면 잘 보일 거예요. A가 영보다 클 때 그래프, A가 영보다 작을 때 그래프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죠? A가 영보다 클 때 그래프와 A가 영보다 작을 때 그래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올라가라. 너 말고. 자, A가 영보다 클 때는, A가 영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인 함수이면서, 자, x값에 따라서, x값에 따라서, x값에 따라서 y값이 점점점 감소하죠. 그죠? 감소하다가 p일 때 q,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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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는 Q, y는 q라는 직선, 요 밑으로는 우리가 그래프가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우리는 이거, 이것을 이럴 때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x는 p일 때 뭐라 그런다? 최소값 q를 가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옆에 있는 그래프 한번 볼게요. 옆에 있는 그래프 보면 a가 영보다 작을 때, a가 영보다 위로 볼록한 그래프죠. 위로 볼록한 그래프를 보면 함수값이 점점점 x값이 증가하다가 이쪽에서는 이렇게 증가하죠. 위로 쭉 올라가다가 어디까지? 자, y는 q라는 직선이에요. y는 q라는 직선 위쪽으로는 그래프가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이건 뭐라, 뭐라 그러냐면 x는 p일 때, x는 p일 때 최대값, 최대값 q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잘 기억을 해주세요. 아마 중학교 때 배웠지 않나 싶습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죠? 알아둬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꼭 알아두도록 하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 지금 나와 있어요. 그죠? 나와 있어요. 자, 요거 음, 없애야 되는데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 이렇게. 자, 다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교과서는 육십사 쪽, 육십사 쪽에 자, 문제 일 번은 여러분들이 지금 풀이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세요. 풀이하는 과정. 지금 어, 문제 일 번은 뭐라고 주어져 있냐면 어, y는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y는 삼분의 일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 표준형으로 주어져 있어요. 따라서 꼭지점이 명확하게 나온다는 얘기죠. 자, 선생님은 예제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이 번. 자, 예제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 문제. 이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최댓값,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이차 함수의 최댓값, 최소값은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 것과 같았죠? 아까 보니까 아, 꼭지점을 구하는 것과 같다. 꼭지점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적혀 있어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꼴을 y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의 꼴로 고쳐야 돼요. 자, 이런 꼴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이런 꼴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이런 꼴, 예, 일반형이에요. 요걸 뭐라 그런다? 표준형. 중학교 때 많이 해봤던 부분이죠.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치는 방법, 뭘 이용하죠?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을 이용한다. 자, 완전제곱식 하나만 기억합시다. 하나만 기억합시다. 일 차 항의 계수의 반을 제, 반의 제곱을 더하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 물론 어, 이것만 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것만 가지고는 되지 않아요. 일 차 계수의 반의 제곱을 더하자. 이것만 가지고 되지는 않지만 이게 기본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 이 기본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주어진 문제를 볼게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아, 마이너스 이. 자, 상수항 무시하세요. 일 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거든요. 마이너스 이는 자, 요것하고 같은 식을 써야 돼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상수항은 놔두고요. 일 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반의 제곱이니까 부호 생각 안 해도 돼요. 제곱하기 때문에 일을 더해줘요. 그리고 이를 빼요. 마이너스 이. 자, 이를 더한 것까지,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나머지는 처리하면 되겠죠. 자, 어떻게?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 따라서 이 함수는, 이 함수는 꼭지점이 일, 마이너스 삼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 일이죠. 영보다 크죠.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니까 아, 얘는 최소값을 가지겠구나. 따라서 그러므로 그러므로 자, x는 어디에서? X는 어디에서? 일에서 무슨 값? 최소값 마이너스 삼을 가진다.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야 돼요. 요렇게 정리. 요, 요거 왜 그래요? 왜 아래로 볼록이에요? 일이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일은 뭐죠? 요 일은? 요 일은 뭐였죠? 요 일은 뭐였을까? 요 일, 요 일. 요 일은 뭐였을까? 이 차 항의 계수. 이 차 항의 계수. 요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요런 방법 있다는 거 요거 알아두도록 하십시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제를 하나 다른 거를 만들어 볼게요. 예제를 하나 다른 걸 만들어 볼게요. 자, 다른 예제. 다른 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예예요. 이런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색깔을 좀 바꾸고요. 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오야, 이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시오. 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요런 문제가 있어요. 자, 요 문제는 우리가 앞에서 지금 했던 그 예제하고 조금 다르죠. 뭐가 다르냐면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이 아니에요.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이 아니에요. 따라서 우리는 요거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되겠다. 아까 뭐라 그랬죠? 완전제곱식을 이용한다. 완전제곱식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 차 항의 계수에 반의 제곱을 넣어야 된다. 하지만 여기서는 지금 일 차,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달라요. 이렇게. 자, y는 자, 최고차항의 계수를 먼저 묶어요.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상수항은 그대로 밖에다 놔두고요. 자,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요것을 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요게 달라요. 조금 다른 걸 느끼셔야 돼요. 자, 마이너스 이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똑같습니다. 일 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더해요. 그리고 빼죠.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러면 요것이 완전 제곱식이 될 것이다. 나머지는 네, 처리를 해야죠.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팔이죠. 밖으로 나가면 되죠. 마이너스 삼이에요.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오가 되죠. 따라서 얘는 꼭지점이 어디에 있죠? 꼭지점.
꼭지점이 이, 오에 있고, 자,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더라. 따라서 따라서 x는 어디에서? x는 이에서 무슨 값? 최대값. 얼마 가진다? 오를 가진다. 그죠? 그럼 최소값은? 값은 없다. 이렇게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그래프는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여기가 x축이고요. 여기가 y축이고요. 그래서 이, 오를 지나면서 이, 오가요 꼭지점이네요. 꼭지점. 그리고 위로 볼록인데 여기 x, y축과 마이너스 삼에서 만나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프가 나오게 될 것이다. 자, 그래프까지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요 부분 우리 그래프까지 확인하는 거 꼭 알아두도록 하세요. 자, 요게 바로 지금 이 차 함수의 최대 최, 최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문제 이 번이 주어져 있죠. 문제 이 번은 앞에서 선생님이 예제 두 개를 풀어줬던 그 내용하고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음, 자, 일 번은 무슨 형으로 주어졌고 표준형으로 줬고 이 번은 일반형으로 주어져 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제한된 범위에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어떻게 구할까? 이런 얘기예요. 제한된 범위에서. 자, 여기 키포인트. 키포인트. 제한된 범위. 키포인트는 제한된 범위. 자, 뭐를 제한할 거냐면, 무엇을 제한할 거냐면, x 값을 제한을 할 거예요. x값. x 값을 제한을 할 거다. x 값을 제한하게 되면 x의 범위가 주어진다. 범위가. x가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이런 얘기예요. x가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자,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자, 됐죠? 자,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y는 x의 제곱 플러스, 아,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자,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대로 한다 그러면, 앞에서 배운 대로 한, 한다고 하면, 앞에서 배운 대로 한다고 하면, 음, 뭐 간단한 얘기잖아. 어, 이런, 죄송합니다. 앞에서 배운 대로 한다고 하면, 자, 요렇게, 어, x제곱, 어, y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아이고, 쏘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자, 따라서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아, 그러니까 얘는 x는 이에서 무슨 값? 최소값 마이너스 이를 가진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이제 이렇게 문제가 주어진 것이 아니고, 이렇게 문제가 주어진 것이 아니고, 자, 보세요. x의 범위가 영과 삼 사이에서, 영과 삼 사이에서 이 범위에서, 그러니까 x를 어, 자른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옆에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옆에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옆에 그래프를 보면, 자, 보세요. 요 그래프가 지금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의 그래프거든요. 요 그래프거든요. 근데 요 그래프를 x가 영부터 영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자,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 x가 여기만 있다, 이런 얘기예요. X가 여기만 있다면 이 그래프는 영부터 시작해서 내려오다가 올라가죠. 그죠? 내려오다가 올라가죠. 그러면 내려왔을 때, 가장 많이 내려왔을 때 이 값을 우리가 뭐라 그러고? 최소값이 될 거고, 가장 많이 올라갔을 때 요 값, 요 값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최대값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만약에 범위를 달리해보자. 범위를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다라고 했을 때 그래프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프를 확인하셔야 돼요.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런 그래프가 지금 요렇게 됐죠. 요렇게 됐죠. 그러면 가장 많이 내려왔을 때 마이너스 일, 요거를 뭐라 그러고? 최소값. 자, 다른 범위는 생각할 거 없습니다. 가장 많이 올라갔을 때 요 값을 우리가 모른다. 최대값이라고. 자, 글씨가 왜, 왜 이러냐. 좀 확대를 하면 좀 글씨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최대값이 되더라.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한 변형일, 음, 제한 변형이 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 거예요. 자, 스스로 확인을 한번 볼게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을 변형하면, y는 변형하면 어떻게 변형하면 표준형으로 바꾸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 자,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어요? 꼭지점.
뭐가 되죠? 뭐가 되죠? 일, 사 이렇게 나오죠. 일, 옆에 그래프도 있을 거예요. 옆에, 옆에 그래프도 있죠. 자, 범위가 범위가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 자, 그러면 주의할 것과 주의해도 아, 주의하지 않아도 되는 거. 자, 보세요. 꼭지점이 x가 얼마가 나오죠? 일이 나오죠. 이 일이 제한된 변, 변역 속에, 제한된 범위 속에 들어가면 주의해야 돼요. 자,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 일은 삼하고 사 사이에 들어있지 않죠. 이럴 땐 별로 주의할 게 없어요. 이럴 땐 별로 주의할 게 없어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반드시 요렇게 알아두세요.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한 문제는 항상 어디서 생각을 해라? 그래프를 그려라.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을 해라. 이렇게 우리가 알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어, 그래프를 활용한다면, 그래프를 활용한다면 어, x가 일일 때 최대값이 사다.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사니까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다. 그죠? 영이다. 음, 그때 영이다. 이게 최소값이다. 최대값은 x가 일일 때 사이고 최소값은 x가 마이너스 일 때 영이다. 자, 삼과 사 사이에 있을 때는 삼과 사 사이에 있을 때는 최대값은 가장 높이 위에 있는 것은 x가 삼일 때 영이 되고요. 그죠? 가장 밑에 내려갔을 때는 요 값이죠. 그때 x값이 뭐예요? 사가 되니까 x가 사일 때 음, 마이너스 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들의 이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어, 충분히 반복학습 하시고요. 충분히 반복학습 하시고 교과서에 있는 문제 한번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 자, 오늘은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